네, 어, 소개하겠습니다. 제가 캠핑 생활을 하면서 그 그릇, 네, 그릇을 도자기를 가지고 다녔어요. <laughs> 도자기를, 왜냐면 음식을 먹을 때는 그래도 이런 자연 따라 어, 자연에 나와서 먹을 때는 좀 멋있게 또 분위기도 있고 또 음식에는 어, 그릇이 또 좀, 네, 괜찮아야지 음식 맛도 나지 않나요? 그래서 제가 어, 도자기를, 그 무거운 도자기 막 이렇게 가지고 다녔어요. 그런데 정말 도자기를 많이 깨먹었답니다. 그리고 너무 힘들어요. 무겁고. <laughs> 그래서 캠핑 생활은 가볍고, 네, 일단은 편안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십 년의 캠핑 노하우로 그릇을 좀 바꿨습니다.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어, 제가 이번에는 네, 이거를 어, 다이소에 가니까 요게 오천 원 하더라고요. 요게 이렇게 오천 원 하고 또 이렇게 스댄을, 사실은 제일 처음에 십 년 전에 캠핑을 나올 때는 스댄을 샀었어요. 그런데 스댄에는 아, 뭐 다른 사람들보다는 좀 분위기가 있고 좀 멋이 있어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집에 있는 도자기를 가지고 다녔답니다. 그런데 하, 멋있는 것도 좋지만 너무 힘들었어요. 다시 이 스댄을 네, 집에서 가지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네, 이렇게 제가 한번 요것도 요거는 이천 원인가 삼천 원인가 주고 샀어요. 그런데 이 캠핑카는 다 이 캠핑카 자체가 어, 이는 차는 다 동일하잖아요. 그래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요게 어, 하나, 또 네, 요거 다이소에서 네, 사시면 됩니다. 두 개, 두 개에서 요거, 네, 요거 요렇게 딱 하면은 요 캠핑카 요 차 안에 딱 맞습니다. 이 그릇, 이 찬장을 그릇을 밑에 이, 이 수납, 이 서랍에다가 하니까 제 몸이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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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되는 거예요. 너무너무 힘드는 거예요. 그릇을 찾으려면 캄캄하니까 뭐 다 내는 거예요. 몽땅. 그래 조그만한 쟁반 한 개 내려고 해도 너무 이렇게 복잡고 힘이 들어요. 그래서 여기 이 그릇에 우리가 접시도 두 식구 다니니까 접시 요런 거 음식을 이렇게 따로따로 먹을 수 있는 거 하나, 둘, 세 개. 세 개만 해도 잘 안 쓰는 것 같아요. 하나밖에 안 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, 예, 이렇게 한번 보여주세요. 이렇게 아무리 이렇게 다녀도 네, 흔들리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그릇 두 개. 뭐 그릇 마음대로 이렇게 던져도 이렇게 잘 부서지지 않으니까 두 개, 세 개. 그리고 접시 이렇게 국그릇, 국그릇 두 개. 그리고 또 작은 국그릇 하나, 둘, 세 개. 두 개인데 하나는 혹시나 손님 올 수도 있고. 이렇게 해도 너무, 네, 연이 많이 들어가죠. 이만큼 들어가는데도 많이 들어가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세 개나 들어갔습니다. 그 안에. 그래도 또 자리가 있죠. 그리고 요거는 조그만하게 이렇게, 예, 접시 담아 먹을 수 있는 거, 음식을 들어서 먹을 수 있는 거, 요, 요거, 요것도 요, 요쪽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데, 이렇게, 요, 요런, 네. 그리고 요거는 티타늄. 네, 어, 티타늄 어, 그릇은 좀 고급이죠. 네, 가볍고요. 그런데 티타늄은 좀 딱 쓰기는 불편하더라고요. 왜냐하면은 먹다 보면은 수세미로 막 긁을 수도 있고 한데, 근데 뭐 이거 한, 그래도 이거는 한, 한 십 년 정도 쓰, <laughs> 네, 사용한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그릇, 요 그릇도 들어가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요 전자레인지, 예, 전자레인지에 네, 뭐 데워 먹고 할 때는 요런, 네, 그릇이 꼭 필요한 것 같아요. 예, 전자레인지 그릇입니다. 전자레인지 그릇이 또 요렇게 하나 또 들어가겠습니다. 요렇게 들어갔습니다. 네. 그리고 네, 이쪽에도 네, 그릇이 요렇게, 네, 그릇 요런 냄비가 또 작은 거는 요렇게 어느 정도는 요런 한, 어, 큰 그릇이 있어야 되니까 요렇게 그릇도 위에 찬장으로 위로 올렸습니다. 그리고 밑에는 선반 밑에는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흔들리지 않게 요렇게 살면 아무리 차가 많이 움직여도 네, 그릇이 꼼짝도 안 하고 꼼짝도 안 하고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. 저희는 여기 전자레인지 네, 그릇을 이렇게 빵이라든가 이런 거 데워 먹을 때는 작은 예, 그릇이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두 개를 가지고 다니고요. 솥을 어, 이렇게 또 가지고 다닙니다. <laughs> 네. 이 솥, 그릇은 어느 집 네, 주부님들도 마찬가지로 그릇은 쉽게 꺼내서 쉽게 음식 요리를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이 솥 찾으려 그러면은 캠핑 하시는 분이 막 밑에 또 찬장에 어디에 연한 하면서 막 찾잖아요. 같이 네, 그릇하고 네, 작은 그릇 사용할 때 이렇게 또 큰 그릇을 이렇게 했답니다. 그리고 요것도 다이소에서 요거 이천 원 주고, 첫째 중요한 거 이번에 <laughs> 네, 요렇게 작은 그릇 낼 때는 어, 사용을 해보니까요. 네, 사용을 해보니까 작은 그릇 수납할 수 있는 것이 아주 중요하더라고요. 이 작은 것, 뭐, 요, 요런 거, 된장 뭐 들어 먹고, 요런 작은 그릇 사용하려고 하면은 찾아야 되고 하는데요. 손쉽게 찾을 수 있는 그릇, 요렇게. 짠! 주방에서 일을 하다가도 손쉽게 작은 그릇. 네, 소주잔, 소주잔. 네, 손님 두 사람 오고, 네, 요렇게 소주잔. 그리고 물 먹는 컵. 네, 컵이고, 요렇게 물 먹는 컵은 네 개. 네 개를 가지고 다닌답니다. 네, 네 개. 요렇게 작은 그릇 수납할 수 있는 곳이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에 또 짠! 요걸 또 샀습니다. 네. 어, 갑자기 또 사용하는 데는 눈에 또 보이는 그릇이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또 요렇게 어, 또 꺼내고, 네, 요렇게 손쉽게 이렇게 걸어 놓을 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걸어 놓을 수 있어요. 이렇게. 요것은, 요것도 다이소에서 이, 어, 삼천 원 주고 샀는데요. 요 다이소에서 이렇게 하나, 두 개, 하나, 두 개를 놓으니까요. 이, 요 선반 다이 같이 이렇게 보이잖아, 그죠? 그런데 요런 게 아주 중요한 게, 요런 고리를 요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요렇게 고리도 사용을 하고 요렇게 그릇 씻어서 요렇게 놔둘 수도 있고, 예쁘지 않나요? 좀, 네, 요런 것도 막 이렇게 땅바닥 놔뒀다가 걸 자리가 없는데 요렇게 걸 수가 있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중요한 거, 도마. 도마 놔둘 데가 없어가지고 또 난리가 나잖아요. 네, 도마를 이렇게 쫙 도마를 이렇게 올릴 수가 있답니다. 네, 이렇게 도마를 이렇게 올려놓을 수가 있고요. 네, 도마도 이렇게 사용을 놓고, 그리고 뭐 주전자도 사용하다가 이렇게 막 복잡잖아요. 찌개 뭐 이렇게 뭐 하려면은 복잡할 때는 여기 이렇게 딱 걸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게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 밥솥, 이 밥솥 이거는 이 인용인 줄 알고 샀는데요. 절대 일 인 이 용은 한 사람밖에 못 먹는 것 같아요. 정말 이 밥솥을 사실 때 잘 선택하셔야 돼요. 저희는 제일 처음에 이, 삼 인용을 샀는데 사, 오 인용처럼 너무 커서 집에 놔두고, 이번에 또 일, 이용이라고 또 샀는데 작아가지고 네, 밥 두 번 해야 돼요. <laughs> 그래서 사실 때는 어, 이, 삼 인용 사면 좋을 것 같아요. 이, 삼 인용. 네, 밥은 여기서 하고요. 밥은 여기서 하고요. 요 커튼도 요렇게 치니까 예쁜 것 같아요. 네, 요렇게 다 하고 난 뒤에 요렇게. 그래서 네, 그릇은 잔잔한 그릇은 네, 요리로. 그리고 손쉽게 찾아낼 수 있는 그릇은 요 밑에 칸으로. 네, 그리고 먼지가 날 수도 있으니까 짠! 요렇게 했답니다. 네, 어때요? 손쉽게 편하게 살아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마음을, 마음 비운다는 게 첫째, 아, 이런 그릇 자체도 마음을 못 비워가지고 그 무거운 거를 왜 가지고 다녔는가 모르겠어요. <laughs> 네, 오늘 영상 구독, 좋아요 짠 부탁드릴게요.